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방다은입니다. 11일부터 지급이 시작된 3차 재난지원금 대상자 276만 명 중 85%인 236만 명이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14일 오전 8시 기준 지급액은 3조 2,909억 원입니다. 지원금을 오전에 신청하면 오후에 지급하는 당일신청 당일지급 체계는 지급은행과 협력을 통해 15일까지 유지됩니다. 집합금지 업종에 300만 원, 영업제한 업종에 200만 원, 2019년보다 2020년 매출이 줄어든 일반 업종에는 100만 원씩 주어집니다. 중기부는 14일 오후부터 이번 3차 지원금의 신속지급 대상자 276만 명 중 아직 신청을 하는 40만 명에게 카카오 알림톡으로 추가 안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발송된 문자가 스팸 처리될 수 있는 점을 고려한 조처입니다. 실외 겨울 스포츠 시설, 숙박시설, 지자체 추가 집합금지 영업제한 업종, 2020년 1월에서 11월 개업하고 12월 매출액이 9월에서 11월 평균보다 감소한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금 신청, 지급은 1월 25일부터 시작됩니다.